아멘. 어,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은 많은 만남들이 있습니다. 이 만남 속에서 어, 많은 관계들이 있겠죠. 또 그 관계에 따라서 우리는 자세가 달라집니다. 어, 하나님을 만나러 오는 이 예배의 시간, 우리는 어떤 자세로 나오고 있는지. 예, 제가 이제 새벽 예배를 이렇게 인도하면은 어, 일어나는 시간이 달라져요. 보통 새벽 기도를 오려면은 알람을 한 다섯 시 정도에 맞춰놓고 이렇게 준비를 하는데, 제가 새벽 인도를 할 때는 이제 화장도 해야 되고 또 이 자리에 섰을 때 어, 금방 자다가 일어난 것을 이렇게 보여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 일어나는 시간보다 이제 일찍 일어나고 또 잠자기 전에 또 더 깊이 묵상하게 되고 또 아침에 일어나서도 준비하고 또 묵상방에서 묵상하고 와서 또 <laughs> 묵상하고, 그러니까 묵상하는 시간도 점점 늘어나고 제 자세도 달라지고 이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어, 예배의 시간이 예배의 시간이 되었으니까 또는 어, 그냥 습관적으로 늘 가던 시간이니까 오는 이 예배의 시간이 아니라 정말 이 예배의 시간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는 모든 현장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확인하도록 예비해 놓은 그런 아주 귀한 시간인 겁니다. 그래서 이 예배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앞서서 행하실 모든 것들을 미리 보는 그 시간으로 우리가 정말 이 예배 시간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을 다 찾아 누리는 서밋 타임이라는 것을 확신하고 확인하고 누리고 그것을 믿는다면은 우리는 예배 오는 그 자리, 하나님을 만나는 그 시간에 자세가 달라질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적 서밋으로 딱 세우셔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그것이 가장 가치 있는 거구나, 가장 행복한 거구나, 또 이 속에 있을 때 진짜 평안함과 안식을 누릴 수 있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먼저 믿을 때 또 그것이 현장에 전달되어지고 언약으로 선포되어지고 그것을 함께 나눌 사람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어, 그때에 함께 모인 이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그 모든 응답들을 찾아 누릴 수 있죠. 어, 불신앙도 그것이 모이고 쌓이고 불신앙하는 사람들이 모이면은 불신앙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계속 자라나고 불신앙의 공동체가 생겨버려요. 그렇다면 그 현장은 계속 부정적인 말을 하는 상황이 올 수밖에 없고 그것이 또 다른 사람에게, 옆 사람에게 전달되어지고 본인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불신앙을 얘기하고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거기에 계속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라고 우리의 생각이 바뀌어질 만큼 불신앙의 요소들이 자리 잡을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어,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영적인 서밋, 그 타임을 통하여서 계속 영적인 축복이 전달되어지는 복음 공동체 안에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고 그 살리는 자리에 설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 그 초대교회에 모인 사람들이, 복음의 결론 난 그 사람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오로지 기도하고 떡 떼고 또 교제하고 그때에 많은 사람들이 살아나는 그 응답을 맛봤습니다. 우리는 정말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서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이 강단의 말씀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의 삶 속에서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고 있구나. 이것을 나누는, 이것을 위하여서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 그런 복음 공동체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 증인으로 어, 현장에 나아가고 있다는 그 증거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는 모든 걸음걸음을 인도하시는데, 그것이 내 개인이 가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 함께 가는 응답 속에서, 목회자의 그 기도 속에서, 내가 하는 업이 목회자의 기도 속에서, 또 많은 성도들과 중직자의 그 기도의 배경 속에서 함께하고 있구나. 우리는 정말 강단의 말씀이 내가 있는 현장이지만, 나 한 사람이 하나님께서 파송하신 그 현장이지만 진짜 모든 성도가 하나 되어서 오로지 기도하고 힘쓰는 그 비-, 기도의 배경 속에 있는 복음 공동체가 맞구나 라는 것을 확인하고 누리는 그런 증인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있는 그 현장 속에 정말 전도 공동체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텐데요. 말씀이 그냥 말씀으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은혜 받고 그냥 내 옆에 사람이 단순하게 은혜 받고 그것이 아니라 말씀이 정말 운동이 되어서 그 현장에 역사하는 모든 흑암 세력이 무너지고 죽어가는 사람이 그리스도의 그 피의 보혈로 말미암아 치유되어지고 마음과 생각과 영적인 것이 다 살아나서 회복이 되어지고, 정말 이 세상의 문제에 그 어떠한 문제도 근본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근본 문제라는 것을 모르고는 답을 정확하게 줄 수 없는데, 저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은 눈에 보이는 현실의 문제가 아니라 진짜 근본 문제구나. 그렇기 때문에 그 현장의 답은 그리스도가 될 수밖에 없구나. 이것이 운동으로 끊임없이 뻗어나가고 이것이 전달되어질 때 진짜 치유가 일어나고 진짜 해답이 이거구나 라는 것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어, 한 렘넌트가 이제 철학 수업이라는 교양 수업을 듣고 있는데 어, 니체라는 것을 이제 한 학우가 발표를 하면서 이 니체가 죽음을 아주 우아한 자살이라는 것을 가지고 결국은 남기고 죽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본인은 어, 이 뭔가가 참된 진리를 찾지 못했는데 내 삶이 그냥 어느 정도 이 정도 살았으면 괜찮다 싶었을 때, 더 이상 삶의 가치를 느끼지 못했을 때 나도 니체처럼 이런 죽음을 맞이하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이런 발표를 들은 거예요. 이거를 보면서 이 렘넌트가 아, 이렇게 사상적인 것이 무섭구나. 이렇게 복음이 없는 사상가들로 인해 가지고 영향받는 게 무섭구나. 이거를 생각하면서 본인의 발표 시간대에 진짜 이 철학가들이 참된 진리가 뭔지를 연구하고 또 그것에 대한 명언을 남기고 살아가고 사람들에게 전파하고 있는데, 이 땅의 진리는, 참된 진리는 복음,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이것을 딱 가지고 이 아이가 언약을 품고 마음에 가슴에 품고 그 발표 자료를 이제 복음을 전하는 것을 전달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사상가들이 참된 진리를 찾아가고 있지만 이 참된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또 삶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떠한 대안들을 찾아나가고 있고 가상의 세계를 통하여서 뭔가를 해보려고 하지만 결국은 그거는 잠깐의 안식인 것을 착각할 뿐이다. 그래서 이 참된 진리는 성경에서만 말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전달한 겁니다. 근데 그 아이의 중심이 뭐였냐? F 학점을 받아도 상관이 없다. 한 번이라도 이 복음을 모르고 다른 것을 진리라고 생각하고 연구하면서 찾아가고 있는 이 현장에 복음이 전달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이 마음을 가지고 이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는 하나님의 그 시간표를 보면서 하나님의 의를 실현하는 그 주역으로 쓰임받기를 기도하면서 이렇게 발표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교수가 마지막에 피드백을 주는 것이 종교적인 부분에 있어서 강요를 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피드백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럴 수밖에 없겠죠. 문제가 뭔지를 모르니까. 근본 문제의 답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으니까. 그래도 그 아이의 중심, 그 입술의 고백을 통하여서 복음이 전파되어졌는 그 현장에 흑암이 반드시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을 줄 믿습니다. 정말 우리가 어떤 상황에도 말씀 앞에만 설 수 있다면은 참 그것만큼 가치 있고 존귀하고 행복하고 평안하고 기쁜 일이 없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우리의 삶 속에 인도하고 역사하시는 게 뭔지를 계속 우리의 모든 촉각을 곤두세워서 하나님이 하시는 것들을 볼 수 있는 그런 영안이 열려나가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구원받을 자가 누구인지, 또 그 가운데 충성된 자가 누구인지, 이 복음의 생을 걸고 정말 사명을 가지고 끝까지 쓰임받을 자가 누구인지 제자를 보는 눈이 열릴 것입니다. 그 제자를 통하여서 그냥 단순하게 복음을 전하고 영접하고 다락방이 열리고 이것이 아니라 올바른 성경적인 전도 운동이 우리 교회의 강단을 통하여서 말씀이 살아하는 역사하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현장을 통하여서 반드시 응답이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하시는 교회를 통하여서 하는 그 전도 운동에 함께 응답을 찾아 누리길 바랍니다. 오늘 목사님께서 전주와 군산의 사역을 나가십니다. 우리는 목사님이 그곳에 가 있는 거지만 함께 그 전주와 군산에 있는 그 사역의 응답의 현장을 같이 누리고 있다는 것을 믿고 함께 그 현장에 기도로 시공간을 초월해서 보좌의 축복이 능력이 임할 수 있도록 기도로 함께 하는 겁니다. 그때에 우리의 현장에도 동일하게 그 응답이 임할 것입니다. 아무리 응답이 많이 와도 우리가 교회와 함께 가지 못하고 교회와 함께 그 말씀 속에서 있다는 것을 누리지 못한다면 그것은 진짜 응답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응답의 기준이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관계 속에서 언약 안에 있는지를 먼저 확인하시고 그 언약이 맞다면 반드시 교회와 함께 가게 하실 텐데 그 교회와 함께 가고 있는 것이 맞는지 계속 말씀 묵상을 통하여서 확인하고 누리고 그 응답이 나의 응답이라는 것을 정말 증인으로 세워지길 바랍니다. 그럴 때에 우리 렘넌트들이 이걸 보면서 아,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축복이 교회의 응답을 통하여서 함께 오는구나 라는 것을 보면서 우리 렘넌트들도 서밋 선배들을 통하여서 서밋 중직자들을 통하여서 그것을 다 받아 누리면서 우리도 저 어른들이 갔던 믿음의 선진들이 갔던 그 걸음을 함께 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에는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우리가 마땅히 렘넌트들에게, 후대들에게 전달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오직 복음이지 않습니까? 이 오직 복음이 그 순간에는 말씀이 들었, 들었는데 이렇게 매일 예배를 드렸는데 왜 변화가 없어가 아니라 이 아이에게는 끊임없이 복음이 선포되어질 때 복음이 각인되고 있는 겁니다. 그 복음이 뿌리 내려지고 있고 그것이 체질되어져서 어느 날 하나님의 시간표에 하나님의 때에 이 렘넌트를 통하여서 그 복음 운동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기준을 가지고 렘넌트가 변하네 안 변하네가 아니라 끊임없이 렘넌트들에게 언약의 복음이 전달되어질 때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보는 그런 증인이 되길 바랍니다. 어, 제가 센터에 이제 오랫동안 일을 했었잖아요. 어저께 이제 그 센, 제가 함께 있던 그 센터장이 생일이어가지고 연락을 하면서 축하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했는데 어, 그곳에서 생일 파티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센터장의 생일을 축하하면서 아이들이 파티하는 자리에서 물었다는 거예요. 자기네들끼리 그냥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도 생일이 있을까? 이제 그때 선생님이 생각을 했대요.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분이라서 생일이 없을 텐데, 이런 걸 생각을 그냥 머릿속으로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다른 아이가 크리스마스 있잖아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그러니까 그걸 물었던 아이가 그거는 예수님 생일이잖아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근데 그걸 다시 또 대답했던 아이가 예수님이 하나님이잖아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하, 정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하나라는 것을 이 렘넌트들 은연중에 듣고 있는 거예요. 아, 우리는 그냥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는 하나님이 스스로 있는 분이기 때문에 생일이 없는데 라고 이렇게 그냥 지나갈 수 있는데 이 렘넌트들에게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복음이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잖아요. 계속 전달되어질 때 이 아이들에게는 복음이 각인되고 있고 진짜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아이들이 살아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복음의 언약의 시스템이 계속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활발하게 지금 일어나고 있잖아요. 이것이 알에스에스 성교원에 있는 그 교사들, 그들의 응답입니까? 아닙니다. 저는 저의 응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이 복음 운동을 하는, 회당 운동을 하는 이 Remnant 시스템이, 차세대 전도 운동해 나갈 이 Remnant 시스템이, Remnant 공동체가 일어나고 있는 이것이 여기에 계신 여러분들의 응답이라는 것으로 믿음에 고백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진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거예요. 아, 이 Remnant가 일어나고 있는 이 시스템, 여러분들의 것이 맞다는 것을 늘 말씀을 통하여서 확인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 Remnant들이 자라나고 있는 이 어, 시스템, Remnant들이 끊임없이 복음이 각인되어지고 복음이 전달되어지고 있는 이거를 보면서 Remnant들의 모델이 되어주시고 Remnant들의 멘토가 되어주시고 Remnant들의 후견인이 되어주셔서 정말 이 Remnant들이 복음 운동을 함에 있어서 지체하지 않고 함께 뻗어서 나갈 수 있도록, 뭔가가 걸림돌이 되고 있다는 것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런 목회자와 이런 중직자와 이런 기도의 든든한 교회의 배경 속에서 함께 가고 있구나. 나도 이 교회의 한 구성원이 맞구나. 정말 이 Remnant로서 내가 할 것이 있구나. 하나님이 하실 것이 있구나.
라는 것을 함께 렘넌트들도 이 응답 속에 있다는 것을 누려나갈 수 있도록 우리는 그것의 증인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교회를 통해서 어, 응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보면은 우리는 끊임없이 겸손해질 수밖에 없어요. 끊임없이 나는 낮아질 수밖에 없어요. 왜? 내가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그 응답들을 내가 만들어가고 내가 했다는 생각이 조금이라도 든다? 그러면은 내가 드러나요. 내가 이렇게 해서 이게 생겼지. 내가 이렇게 기도했더니 이 응답이 왔지. 이것이 아니라 정말 올해 원단해 주셨던 말씀처럼 하나님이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셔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 증거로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 선한 일, 의로운 일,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는 일에 증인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 시대는 정말 많이 바쁜 하루 속에서도 어, 그 지친 고된 삶을 어떻게 쉼을 얻지, 얻을지를 몰라가지고 지금 어, 미디어를 통하여서 어떤 것을 만들어 놨냐면은 씨지브이에 퇴근하는 사람들, 그 고된 하루의 지친 시간을 다스리고 이렇게 좀 안정한 시간을 갖기 위해서 명상이라는 프로그램을 아예 영화관에서 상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퇴근 후에 영화관에 가서 그걸 보면서 한 시간, 두 시간씩 명상을 하는 거예요. 명상을 하면서 오늘 나의 하루가 어땠는지를 되돌아보면서 그런 시간을 가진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우리는 하루의 삶을 어떻게 시작하고 어떻게 마무리해야 합니까? 우리의 인생은 예배로 인생을 풀어가야 합니다. 정말 모든 것을 교회를 통하여서 주신 그 응답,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여지는 그 언약 속에서 모든 것을 풀어나가는 우리 참소망교회의 성도들이 되고 그것의 증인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언약의 말씀을 통하여서 교회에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이루어 나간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공동체의 응답이 나의 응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전주 군산에 사역 나가시는 오늘 목사님의 모든 현장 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속에 예비된 제자들이 또 응답이 나의 것으로 누려질 수 있도록 류광수 목사님과 오천 종족을 두고 함께 기도하시고 임직식을 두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